나한테도 조상님들이 계신다. 항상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보면 대부분 잘 풀리더라고. 근데 어느 때로는 또 악하게 먹는 사람들도 조상, 조상이 있든지 말든지 없든지 말든지 한 집도 잘 돼. 내가 아는 집안, 집도 그렇고. 근데 또 종교적 문제에서 기독교 다닌 사람들도 각자 자기 믿음이 있잖아. 있다 보니까 그쪽에서도 종교적 문제에서도 조상님이 도와주겠지. 근데 내 주먹만 믿는다. 그래도 그 사람도 나밖에 없어라고 해도 그 마음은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. 그냥. 어. 그래서 그 조상들도 그 사람이 불쌍해서 우연일치 않게.
꼭 점집을 찾아야 되는 건가요?
그렇지도 않지만 그래도 그 집안에 어, 굉장히 센 집안이 있어. 이런 우리 같은 길을 갔던 분, 아니면 옛날에는 산만 봐도 빌고 물만 봐도 빌고 또 이런 항아리에다 해놓고 빌잖아. 그러면 그런 집안은 항상 정말 돌다리도 짚고 넘어가듯이 찾아가서 왜 그러냐 물어봐. 그러면 조상이 도와주고 있는 집도 있지만 조상이 안 도와주는 집안도 있어. 그러듯이 꼭 점집만 찾아와서라는 게 아니야. 어, 꼭 이런 길에 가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다 종교들도 가지고 있고 무교도 있잖아. 그러듯이 마음적으로 내가 선한 마음을 먹고, 아, 나도 내가 살아있지만 나한테도 조상님들이 계신다. 항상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보면 대부분 잘 풀리더라고. 근데 어느 때로는 또 악하게 먹는 사람들도 조상, 조상이 있든지 말든지 없든지 말든지 한 집도 잘 돼. 내가 아는 집안, 집도 그렇고. 근데 또 종교적 문제에서 기독교 다닌 사람들도 각자 자기 믿음이 있잖아. 있다 보니까 그쪽에서도 종교적 문제에서도 조상님이 도와주겠지. 근데 내 주먹만 믿는다. 그래도 그 사람도 나밖에 없어라고 해도 그 마음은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. 그냥. 어. 그래서 그 조상들도 그 사람이 불쌍해서 우연일치 않게 도움을 주는 것도 있어. 없는 건 아니야. 이런 데만 꼭 와서 일하고 뭐 처박히고 그런다 해서 다 잘 되는 건 아니야. 아니지만 조상님들이 아, 내가 이 집안에는 도와줘야 되겠다. 그러다 보니까 그냥 잘 사는 집도 있고 정말 또 꼭 굳이 이런 데 와서 일을 하고 기도하고 또 뭐 기독교 가서 믿고 한 사람들도 다 때로는 다 조상님들이 도와주는 것 같아요.